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고지전입니다. 운전을 하기는 승용차보다 승합차가 더 편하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인데요. 승합차는 운전석이 승용차보다 높기 때문에 전방의 시야가 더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운전을 하다가 앞에 트럭이 있거나 버스가 있으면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답답한 나머지 차선을 바꾸게 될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몇몇 분들과 함께 차를 마시기 위해서 행주산성 부근에 간 일이 있습니다. 마땅한 곳을 찾다가 언덕 위에 있는 한 카페를 찾게 되었습니다. 자리에 앉아 차를 마시다가 흥미로운 풍경을 보게 되었는데요. 카페가 언덕 위에 있다 보니까 주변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제가 앉았던 자리에서 보니까 왼편으로는 한강 건너로 개화산이 보였고 조금 더 왼쪽으로는 가양동 방면에 있는 아파트 단지가 보였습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는 고개를 돌리면 고양시 쪽이 보였는데요. 넓은 들판이 보였고요. 멀리 일산 신도시의 아파트들이 빼곡히 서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재미있는 풍경이었습니다. 그렇게 좌우에 펼쳐진 풍경을 바라보다가 문득 아, 이래서 그 옛날 사람들은 전쟁을 할 때 높은 언덕이나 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고지전을 한 것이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왜냐하면 언덕 아래에 있는 것과 언덕 위에 있는 것이 시야를 확보하는 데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그 옛날 산이나 언덕, 그러니까 고지 아래에 있을 때는 적군이 어디에 있는지 또 적병들이 어디쯤 다가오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얼마나 두렵고 불안했을까요? 하지만 반대로 또 산이나 언덕, 그러니까 고지 위를 차지하고 있을 때는 또 전투에서 주도권을 쥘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좌우의 풍경을 바라보다가 잠깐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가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믿음으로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동시에 같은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것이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그렇게 언덕 위에, 그러니까 고지를 차지하고서 주변을 훤히 볼 수 있게 되면 적군이나 적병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줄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순간순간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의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다면, 다시 말해서 하늘의 눈으로 나를 내려다볼 수 있다면 지금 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내가 지금 과연 있어야 할 곳에 위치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될 것이고, 따라서 내가 믿음으로 앞으로 걸어가야 할 방향은 또 어디인지도 알 수가 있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기도하면서 무엇보다도 믿음의 눈으로 그리고 영적인 눈으로 하늘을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같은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은 또 우리의 신앙생활은 세상에서의 다른 것들이 아니라 바로 영적으로 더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자 하는, 또 차지해야만 하는 영적인 고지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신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신앙인이라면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합니다. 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맥락으로 말씀드리면 항상 하늘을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고지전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지금 위치에 있는 곳이 어디인지, 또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곳은, 그리고 그 방향은 어디인지 말입니다. 그러면 또 많은 부분 의구심이 녹아지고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몰랐던 것을 알게 되고 또 깨닫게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바쁘시더라도 한번 고개를 들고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당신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의 눈으로 저 자신을 그리고 이 땅을 바라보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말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